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은 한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은 다행히 십만 원 넘었네요. 십만 삼천이백오십구 원이고요. 아, 오늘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오전에는 딱 큐렉스를 제일 먼저 봤고요. 아, 이거 좀 수상한데요 했는데 갑자기 슈팅이 나와서 쭉 지켜보다가 아, 이 오후에 계속 떨어지길래 결국 얘는 매수 못했고 결국은 올렸더라고요, 마지막에. 그래서 얘는 오전에 봤다가 놓아줬고, 그리고 이제, 이제 로킷 헬스케어랑 프로티나였는데 이제 로킷 헬스케어랑 프로티나가 계속 눈에 보였거든요. 근데 계속 얘는 눌림을 안 주고 계속 올라가고, 그다음 로킷 헬스케어는 좀 눌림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로킷 헬스케어가 제가 요 근래 계속 잘 먹어서 결국은 아, 궁합이 잘 맞는 로킷 헬스케어로 가, 가긴 했는데 결국은 제가 이걸 매매하면서도 프로티나 노래를 불렀거든요. 근데 결국은 얘가 주도주가 되고 잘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 종목을 결국은 또 선택 실패를 했다. 로킷 헬스케어가 아니라 하루 종일 노래 부른 프로티나를 매매했어야 되는데 결국은 로킷 헬스케어 때문에 저는 이걸 매매를 못했고요. 그래서 결국은 프로티나는 거의 구경만 했고요. 이제 아, 안 되겠다. 예, 프로티나가 이제 여기서 슈팅이 나오고 로킷 헬스케어 집중하자 해가지고 이제 일봉을 보시면 로킷 헬스케어가 신고가죠. 이렇게 또 원체 제가 많이 먹었던 종목이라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오늘 이렇게 일봉 기준을 잡고 이걸 이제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전에 보시면 이렇게 일봉을 다 뚫어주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눌림을 주고 여기가 이제 저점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이제 보시면 프로그램은 하루 종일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이걸 이제 단일 투자자 보니까 오늘 주최자가 외국인이더라고요. 그리고 거래원을 보니 이제 한국증권이랑 제이피모건, 그러니까 제이피모건이 대놓고 이제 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지? 여기 일단 눌림을 줘서 이제 프로티나도 이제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제 프로티나는 이때 당시 눌림 없이 계속 올라가는 중이었고 로킷헬스가 이제 이렇게 눌림을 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 좀 지켜볼까 하니까 여기서 이제 양봉, <laughs> 양봉 이 퍼센트짜리 뽑아주면서 아, 이거 내릴 생각이 없구나. 그러면 여기가 깨지 않으면 여기 팔만 천 원 깨지 않는 선에서 한번 주워와도 되겠다 해서 여기서 이제 제가 급하게 주었고요. 그리고 약간 일 퍼센트 넘는 수익을 줬는데 여기서 이제 전량 매도는 못하고 좀 끌고 가다가 결국은 여기서 이제 수익을 좀 줬는데 일부만 매도하고 좀 하락하길래 여기서 이제 전량 매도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 일 퍼센트 조금 넘게 먹었고, 한 번 더 이제 보시면 또 눌릴 때 여기서 줍줍줍 해가지고 어차피 여기 저점 깨, 깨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줍줍줍 해서 결국은 또 일 퍼센트 좀 수익 줄 때 이렇게 매도했고요. 그래서 뭐 여기서 일 퍼센트 좀 넘게, 여기서 일 퍼센트 좀 넘게 먹어서 거의 십만 원 달성했고요. 결국은 얘가 마지막에는 그냥 제가 짤짜리로 들어간 거라서 의미 없는 매매고, 결국은 여기 한번 마지막에 올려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줍줍해서 여기서 팔았으면 좀 비중을 많이 늘려서 많이 먹었을 텐데, 올해 매번 제가 수익 줄 때 못 먹으면 계속 안 올라가길래 오늘 수익 줄 때마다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익은 십만 원이고, 아, 오늘 정말 또 아쉽네요. 계속 생각했던 종목을 다 매수를 못해서 오늘은 뉴로핏도 아까 여기서 제가 좀 수상하다고 얘 좀 봐야 될 것 같다 했는데 갑자기 브이아이를 찍으면서 갭상승 해버리고, 얘는 이제 또 보내주고, 프로티나는 계속 노래 부르면서 여기서도 노래 불렀는데 이때는 아마 로킷헬스케어 매매 중이라서 못 샀는데 결국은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서 잘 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 로킷헬스케어가 아니라 무조건 프로티나를 했어야 되는데 종목 선택을 실패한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제가 오전부터 보면 로킷헬스케어랑 프로티나를 계속 고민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로킷헬스케어가 이때까지 제가 수익을 계속 냈거든요. 그래서 궁합도 잘 맞고 좀 익숙한 종목이다 보니까 오늘 로킷헬스케어에 조금 더 마음이 쏠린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도 종목은 실패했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